여기 나와 있는 자기 암시 긍정확언을 21일간 따라하시면 잠재의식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. 중요한 것은 확언을 들을 때마다 확언대로 된다고 믿고 상상하는 것입니다. 상상할 때 기분 좋은 느낌을 가져보세요. 반드시 상상이 현실이 됩니다. 수백만 명의 삶을 송두리째 바꾼 자기 암시 긍정확언 시작합니다. 우주에는 과거, 미래가 없고 오직 현재만 있습니다. 나의 현재에는 감사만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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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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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에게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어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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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삶에 멋진 기회가 가득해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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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귀한 존재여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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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인생이 잘 풀려가고 있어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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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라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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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나를 믿습니다. 나는 내가 좋습니다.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. 내가 나를 사랑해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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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인생에 찾아올 기적들이 많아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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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삶에 행운들이 오고 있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내가 가는 곳마다 좋은 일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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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지금 행복을 선택하고 있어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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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에게 기분 좋은 돈이 늘어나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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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의 것들만 내게 오고 있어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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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안에 무한한 힘이 있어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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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사람들과 조화롭게 일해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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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 내 삶에 끊임없이 흘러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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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하는 일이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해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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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돈을 지혜롭고 건설적인 방법으로 사용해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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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가 폭포수처럼 내 안에 쏟아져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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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가족과 친구들이 모든 축복을 누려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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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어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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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든 일이 잘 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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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나에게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어 감사합니다. 내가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귀한 존재여서 감사합니다. 내 인생이 잘 풀려가고 있어 감사합니다.
내가 나를 믿어서 감사합니다. 내가 나를 좋아해서 감사합니다. 내가 나를 사랑해서 감사합니다. 내 삶의 행운들이 나에게 오고 있어 감사합니다. 나는 행복이 어울리는 사람이라 감사합니다. 기분 좋은 돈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 감사합니다. 부자들은 자신에게 제일 먼저 가장 좋은 확언을 들려줍니다. 이 사소한 습관이 돈과 운을 끌어당기는 삶을 선택하도록 만듭니다. 소원을 이루고 싶을 때 기분 좋은 느낌으로 확언을 반복해 보세요. 21일만 따라하셔도 잠재의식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